뒷판, 앞판 일, 이 번, 앞 안단, 소매 큰 거 작은 거 전부 두 장씩 떠주시면 되겠습니다. 칼라 바이어스로 두 장, 골로 한 장, 안단 골로 한 장, 주머니 네 장, 입술 네 개, 그리고 지시사항에 주머니가 사용할 수 있게 라고 하면 주머니도 같이 떠주셔야 되겠죠. 그리고 시접은 단 뒷부분부터 소매까지 전부 사 센티미터, 옆솔기 전부 이 센티미터, 암홀과 목 부분은 전부 일 센티미터, 나머지 사이에 들어가는 시접들은 일 점 오 센티미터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앞판, 안감, 시접 같습니다. 그러나 단은 없습니다. 뒷판, 안감, 시접은 전부 같이 적용되고 아래 단만 넣지 않습니다. 테이핑 처리와 심지 처리는 뒷판은 목과 암홀 부분만 했고, 앞판 일 번 심지 처리와 테이핑 처리한 거 보이시죠? 이 번 암홀 부분, 겉감의 앞판, 안단이 되는 부분은 전부 심지 처리만. 칼라 바이어스 방향으로 두 장 떠주신 거 중심선 박으셔서 심지 처리 해주시고, 골로 떠주신 부분은 위, 아래 테이핑 처리했습니다. 뒷판, 안단 심지 처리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주머니도 심지 처리입니다.